여러분 안녕하세요. 맑음입니다. 오늘은 여기 알볼로 피자 시켜봤어요. 요거는 어, 포테이토랑 요거는 단호, 아, 고구마, 고구마 피자 포테이토 하프로 시켰습니다. 그냥 오늘은 가볍게 먹어볼게요. 요거는 갈릭 디핑 소스고요. 요거는 ranch 드레싱 소스입니다. 제가 알볼로는 진짜 좋아하는 곳이에요. 유일하게 좋아하는 피자집입니다. 여기다가 슝 요거부터 이렇게 먹어볼까요? 고구마 골, 고구마? 음, 잠시 재정비를 쫑. 음, 진짜 맛있어요. 음, 보시면 아몬드, 아몬드 있고요. 고구마, 베이컨. 짜지도 않고 맛있어요. 옥수수도 있고요. 아몬드만 먹으니까 아몬드 맛이 강하네요. 같이 먹을 땐 아몬드 맛이 전혀 안 느껴지는데, 음, 맛은 굉장히 담백한 맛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볼로를 좋아해요. 갈릭 디핑. 이거에 음, 음, 저 그게 궁금해요. 랜치. 요거는 진짜 궁금해가지고 한번 시켜봤는데, 음, 오토바이 소리가 음? 되게 묽은 느낌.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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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식초가 들어가서 그런지 상큼한 그런 맛? 이거 다 먹고 이젠 포테이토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 도우도 보시면 흑미 도우거든요. 제가 알볼로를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이런 감자 같은 재료도 수미 감자 막 쓰시고, 고구마도 해남인가? 해남 고구마. 되게 건강한 재료를 웬만하면 쓰는 그런 브랜드라서 알볼로 피자 먹습니다. 이것도 흑미도인데 진남, 진, 진 어디, 어디 원산지래요. 국내산 재료. 음. 되게 쫀득쫀득해요, 도우도. 음. 근데 고르곤 졸라랑 어깨피자라는 메뉴 빼고는 신메뉴는 안 된다고 합니다. 음. 저는, 음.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피클이에요. 이 집 잠시만요. 피클이 진짜 볼만, 진짜 맛있는 피-, 피클, 수제 피클입니다. 그래서 음, 피클도 좀 먹고, 이번엔 포테이토. 포테이토. 고구마랑은 어떻게 다를지. 음, 고구마보다는 조금 더 짭짤하고 <clears throat> 맛은 확실히 달라요. 재료는 비슷한데 뭐가 좀 다른 거지? 음, 전 여기서 치즈피자나 막 야채피자 같은 것만 먹거든요. 그런 거 먹다가 이것도 먹을만 하네요. 음, 아, 무슨 여기 보시면 소스가 위에 있네요. 여기 흰 색깔. 음, 약간 맛이 조금 더 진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요. 이거는 랜치 소스.
음. 이거 랜치 소스 진짜 맛있대요. 음. 요게 수미감자라고 합니다. 음, 주말이라 음, 피자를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요즘에 살짝 음, 이 피자가 며칠 전부터 먹고 싶다가 <laughs> 결국엔 시켜서 먹는. 그런데 이걸 먹고 또 아르바이트를 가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조각 더 먹고 이제 아르바이트 갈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포테이토가 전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포테이토가 좀 더 담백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고구마가 좀 더 담백하고, 음, 포테이토는 좀 질리지 않을 것 같은 맛? 음. 그리고 갈릭 소스랑 랜치 소스는 반드시 시켜서 드세요. <clears throat> 수제 피클 한 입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또 화요일 날에 만나겠습니다. 응? 만나겠습니다. <laughs> 화요일 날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뿅.